이미 한 번 저희 병원을 방문하셨던 분이에요.
나이 들어 보이는 것 같아서요.
얼굴 전체적인 실리프팅 시술을 좀 제안드릴까 하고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렛미원 18번째 환자분은 이미 한 번 저희 병원을 방문하셨던 분이에요. 환자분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분당에서 온 김경아입니다. 볼처짐이 심해져가지고 심술보처럼 보이는 게 가장 큰 고민이거든요. 얼굴 전체적으로 탄력이 좀 떨어지고 나이 들어 보이는 것 같아서요.
사람이 젊어 보인다 할 때 보통 어디를 보고 판단할까요? 여러 가지 답이 나올 수 있겠지만 볼부터 시작하는 하관부 라인의 피부 탄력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것을 반대로 말하면 하관부 피부 탄력이 떨어지면 무척 나이가 들어 보인다는 것이에요. 지금 환자분 역시 심부볼이 처지면서 얼굴 하부가 무겁고 나이 들어 보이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이쪽 심부볼이 조금 많이 처진 거 보이시고 불뚝살이 서서히 생기려고 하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얼굴 전체적인 실리프팅 시술을 좀 제안드릴까 하고요. 이번에 진행하려는 실리프팅 방식은 기존의 방식에서 더욱 업그레이드된 방식으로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코르셋 픽스실, 그리고 코르셋 양방향실, 그리고 코르셋 광대실을 활용해서 얼굴의 전반적인 탄력을 복원하고 주름도 쫙 펴드리는 안면 거상 효과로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시술로 환자분 얼굴이 연예인 얼굴처럼 훨씬 갸름하고 특히 하관부가 날씬해 보이는 효과를 가지게 될 겁니다. 그럼 시술 디자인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Tell me how much you love me. Tell me you'll never doubt me. Tell me how much.
작은 구멍을 뚫어서 하는 이제 실리프팅이랑 절개를 사용하는 리프팅이랑 거상 리프팅이랑 어떤 점이 다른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거상을 하면은 이제 보통 여기나 이 뒤나 여기를 절개를 하시는데 5년이 유지되시거든요. 지금 실은 보시면요, 가장 힘을 많이 받는 곳에 넣어드리기도 하고 보통 이 중간에 넣어줘요, 실을. 그러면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마취하고.
원장님, 이번에 실을 되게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사용하시는 코르셋 픽스실, 양방향실, 광대실의 차이점이 뭔지 설명 가능할까요?
코르셋 픽스실은 고정하는 힘이 좋은 실로 심부볼 처짐을 개선을 하고요, 얼굴의 중심을 잘 잡아줍니다. 코르셋 양방향실은 이름 그대로 양방향으로 작용해 당기는 힘이 좋고 끌어올려주는 힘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코르셋 광대실은 양방향 고구실로 광대 부위를 자연스럽게 끌어올려 얼굴이 작고 세련되게 보이게 해줍니다. 각 실의 역할이 다르기 때문에 조합해서 사용하면 정말 자연스러운 리프팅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기존 방식보다 어떤 점들이 업데이트 됐을까요?
이번 방식은 실의 강도와 지속력이 개선되었고, 실의 삽입 과정에서 통증도 최소화되었어요. 그리고 회복 속도가 빨라져 시술 후 일상생활로의 복귀가 훨씬 쉬워졌습니다.
Your eyes are now glued into a view of your new master. Whenever I give the signal, you will come to me as if your life depended on it. Because I am your life. You'd be nothing without me. <laughs> Pick me up and
환자분 기절하셨어요? 아유, 고생 많이 하셨어요. 이제 이렇게 할게요. 아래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여긴 이제 실이 계속 다른 게 들어갈 거예요.
오늘 하시는 실리프팅 같은 경우에는 몇 년 정도 지속될까요?
네. 이제 전에 3년 디자인 유지된다고 했는데, 유지되는 건 3년이 똑같지만 올라가는 거는 더 많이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술하고 붓기나 멍이 만약에 들 때 냉찜질을 해도 될까요?
네. 냉찜질도 괜찮으시고 호박즙을 좀 드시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붓기가 조금 잘 빠지고 하니까 호박즙을 조금 드시라고 같이 말씀을 드려요. 광대도 하겠습니다. 이제 모노로 해가지고 이제 올려드릴 테니까.
다 끝나고 다음 날부터 화장을 한다거나 그래도 괜찮을까요?
네. 제가 구멍을 낸 부위만 3일 정도 이제 물 안 닿으시면 되시고 다른 부분은 상관없으세요.
Tell me I make you lazy. Tell me I drive you crazy. Tell me there's no one in this world you need more than me, baby.
중간중간에 시술하시는 장면이 좀 무서울 수는 있으시지만 끝나고 나면은 아주 예뻐진 결과 보실 수 있으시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원장님, 이렇게 모노실 한 거랑 안 한 거랑 차이가 얼마나 클까요?
네. 모노실은 리프팅의 꽃이라고 할 수 있고요. 튀어나온 부분은 눌러주는 효과, 그리고 이렇게 나와야 할 때는 올려주는 효과, 리프팅 해야 될 때는 리프팅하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거든요.
Tell me you wanna touch me. Tell me I can't control you. Tell me that there's nobody else that knows you like I know you. Tell me how much you need me. Tell me how much you like me.
눌러야 이제 붓기가 없어지는 건가요?
출혈이 있을까봐 그러는데요. 모노실하고 출혈이 있으면은 실 끝에 피가 고이거든요. 근데 그런 거는 없었어요.
지금 환자분 얼굴 보시면은 여기 살짝살짝 조금 라인이 이렇게 보이시죠? 요 정도는 레벨을 실을 넣어야지 당연히 얼굴이 올라가요. 요거는 이제 자연적으로 없어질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 아까보다 얼굴이 현저하게 많이 올라간 거는 당연히 보이시죠? 지금 제가 요거 한 시술 방법은 한 2주 전에 저희 친정 어머니한테 해드린 시술 방법이에요. 심술보, 그리고 이제 불독살 때문에 고민이 많으시잖아요. 정말로 고민을 해서 요거를 어떻게 없앨까 해가지고 이제 다시 개발한 방법이거든요. 고민이 많으신 이제 어머님들 이 방법으로 하시면은 아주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쓴 모노실들을 보시면요, 보통 바늘에 피가 나서 혈관을 찌르면은 이쪽에 피가 고여요. 근데 지금 전체 바늘을 보면은 피가 고인 곳이 하나도 없어요. 혈관을 찌른 게 하나도 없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환자분 이제 지금 보면은 상당히 얕은 곳에 넣었기 때문에 생각보다 붓기가 없으실 거예요. 마취 깨고 나셔도 그렇게 통증이 심하지는 않으실 거예요. 주의사항 같은 거는 요거를 실을 잘 유지를 하려면은 며칠 동안은 이제 입을 크게 벌리는 행동은 하시면 안 되세요. 오늘 여러 가지 실을 이용해 실리프팅을 진행했는데요. 실리프팅은 단순히 처진 피부를 개선하는 것뿐만 아니라 피부 속부터 콜라겐을 재생시켜 젊고 탄력 있는 피부를 만들어줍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세유의원 박성원 원장에게 꼭 상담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와!
평소에 자기관리에 관심이 되게 많아서 동안 유지관리는 다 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여기 볼살 아래 라인 피부 처짐이 심해서 고민이 되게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심술보 그리고 불독살 라인이 거의 사라지고 안 보입니다. 저는 너무 만족하고 있고요. 또 20대로 돌아간 기분입니다. 실리프팅이라고 무서워할 수도 있는데 막상 마취하고 나면 통증도 크게 느껴지지 않고 또 무엇보다도 1시간 안쪽으로 시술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예뻐지고 젊어질 수 있기에 다시 돌아가도 꼭 받을 겁니다. 진짜 정말 강력히 추천드리고요. 원장님 감사합니다.